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우리 다 같이 마음을 모아 부활절 둘째 주일 예배를 드려요.
예쁘게 기도하는 법 무엇일까요? 예쁜 다리, 예쁜 손, 예쁜 눈, 예쁘게 기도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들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걱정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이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행복한 예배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오늘 말씀은 시편 141편 3절 말씀입니다. 주님, 내 입술 언저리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 앞에는 문지기를 세워 주십시오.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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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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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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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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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행복을 말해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얼굴을 보지 못해서 전도사님이 너무너무 아쉽지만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온라인 예배를 잘 드리고 있으니 전도사님은 너무너무 감사해요. 오늘도 귀를 쫑긋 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고 하시는지 귀를 기울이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친구들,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무엇인가요? 사자? 호랑이? 코뿔소와 코끼리? 어떤 친구는 사자가 무섭고 어떤 친구는 안 무섭기도 할 거예요. 그렇다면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가장 사랑스러워하나요? 동물로 예를 들자면 강아지? 고양이? 아니면 아기 수달? 친구들마다 다르겠죠? 그런데 친구들, 사실 가장 무서우면서도 가장 사랑스러운 것이 바로 우리 몸 안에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볼까요? 이것은 우리 몸에서 가장 강한 것이에요. 팔? 아니면 다리? 어떤 걸까요? 힌트! 코 바로 밑에 있어요. 코 바로 밑에 뭐가 있죠? 네, 맞아요. 입과 혀가 있죠? 우리의 혀는 예쁜 말을 할 수도 있고 나쁜 말을 할 수도 있어요. 우리의 혀는 사람을 웃게 할 수도 있고 울게 할 수도 있어요. 기쁨을 주기도 하고 상처를 주기도 하는 우리의 입술은 크기는 작지만 우리의 삶 전체를 조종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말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 있어요. 나는 너가 싫어. 나는 너가 짜증나! 라고 말을 하면 우리의 혀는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 있어요. 그렇다면 친구들, 우리가 상처를 줄 수 있으니 상처를 주어도 되는 걸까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것은 가장 나쁜 일이에요. 누군가에게 나쁜 말을 하는 것은 아주 나쁜 행동이에요. 친구들, 우리는 한 번 뱉은 말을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어요. 이미 내가 말한 것은 나를 떠나 다른 사람의 귀를 통해 마음으로 들어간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을 조심히 신중하게 해야 해요. 친구들, 그럼 우리의 입술이 나쁜 걸까요? 우리는 입을 꾹 다물고 살아야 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친구들, 우리의 입술도 예쁜 말, 좋은 말을 할 수 있죠? 나는 너를 사랑해. 함께 해줘서 고마워. 보고 싶었어. 라고 예쁜 말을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이런 말을 들을 때 가슴이 콩닥콩닥, 심장이 두근거리기도 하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요. 이 기분은 우리 친구들이 사랑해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사랑해 라는 말을 했을 때 느끼는 기분이에요. 우리 친구들, 사랑해, 고마워 라는 말이 좋나요? 짜증나, 싫어 라는 말이 좋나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말을 듣고 싶나요? 내가 말할 때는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런데 들을 때가 더 중요해요. 말은 듣는 사람이 더 중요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말이 듣고 싶나요? 사랑해, 고마워라는 말을 듣고 싶죠? 그래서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행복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의 향기가 풍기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기도하고 사랑을 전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겠죠?
처음엔 물론 힘들겠지만 천천히 노력하다 보면 잘 해낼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그러한 친구들이 되기를, 하나님의 향기를 풍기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전도사님을 다 같이 따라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행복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입에서 하나님의 향기가 풍기게 해주세요. 우리의 입술을 통해 찬양받으시고 영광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초록색 교재를 사용할 거예요. 우리 다 같이 교재 44쪽을 펼쳐보아요. 우리 예쁜 말을 하기로 했죠? 다 같이 색연필을 들고 이 예쁜 말들을 색칠해 볼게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함께해, 고마워, 사랑해, 내가 도와줄게, 괜찮아. 또 교재의 뒤쪽 85페이지를 펼쳐보아요. 이렇게 웃는 그림이 있죠? 그림들을 뜯어서 풀로 붙여볼게요.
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
예쁜 말, 예쁜 생각하는 우리 유치부가 되어요. 안녕! 매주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하는 우리 윤이 칭찬해요. 은우가 심은 왜성 해바라기가 싹이 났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